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이 차는 2020년형 2019년에 등록한 DN8 소나타입니다. DN8 소나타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1인 소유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6,000km 밖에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19, 10, 20, 21, 22, 4년, 이제 4년, 햇수로 4년 된 차인데 16,000km 밖에 운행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차가 새차같은 중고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차량의 내용을 한번 저랑 살펴보시는데요. 일단 차량의 색깔이 굉장히 좀 특이한 색깔이에요. 요 차량의 색깔명은 제가 좀 찾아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쥐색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회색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하여튼 색깔은 매우 특이한 차량인데 16,000km 운행한 차량이니까 차량이야 뭐 더 볼 것도 없는 차겠죠. 근데 저랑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량을 운행하면서 먼저 차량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차량을 운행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16,110km 운행했고요. 16,000km 참 어이없는 키로수죠. 자, 버튼형으로 되어 있는 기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에 놓고 출발하는데요. 네, 차량은 뭐 16,000km인데 뭐 엔진 미션 얘기하기엔 좀 제가 주제 넘는 것 같고요. 예, 새 차나 다름이 없는 하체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앞에도 널찍한 내비게이션을 포함해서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차량에는 이렇게 핸들에 paddle shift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크루즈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그 차선 이탈 방지와 함께 핸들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달리다가 고속주행하면서 고속도로 같은데 이렇게 뭐 계속 핸들링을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면 이 동그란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가면 그러면 이제 차선을 계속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는 2.0 휘발유 차량이고요. 소나타라는 이름을 가지고 벌써 거의 한 40년 가까이 아마 소나타라는 이름을 가까이 쓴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소나타라는 이름이 사람들에게 아주 익숙한 차량이긴 한데 지금 나온 이 DN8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옵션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안전장치나 이런 것들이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런 면에서는 참 좋은 차량인데 K5가 워낙 아주 샤프하고 날렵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K5에 조금 꽂혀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오래 두고 오래 이렇게 차량을 쓰시기에는 K8은 너무 젊은 스타일이어서요. 엊그저께 제 친구 아들이 왔는데 카푸어들, 아주 젊은 애들이 제일 선호하는 차가 K5여가지고 자기는 K5 싫다고 얘기할 정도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스타일이 워낙 젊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러긴 한데, 사실 이 DN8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한 것 같으면서도 우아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뭐 이 차량이 뭐 몇 킬로를 달리나 어쩌나 뭐 그런 걸 굳이 제가 여기서 뭐 말씀드릴 수 있는 차 저기는 아닌 것 같고요. 이 드라이브 모드에 보면 smart, eco, comfort, 스포츠 뭐 이런 식으로 5가지 버전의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차량 내비게이션 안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또 차선 이탈 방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 하나도 이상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차를 가지고 굳이 이 길에서 120km, 140km 달리면서 잘 달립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차가 새 차여 가지고 그런 얘기 드리긴 그렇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캠이라고 해가지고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게 따로 달려 있었는데 지금은 이 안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블랙박스 시스템, 하이패스도 이 안에 다 위 천정으로 다 몰아놨습니다. 그런 면에서랑은 DN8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한 분이 지금까지 쓰시면서 이제 16,000밖에 안 탔다는 거는 새 차나 다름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실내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차량 보여드릴 때 관심 좀 가지시고, 아, 새 차 같은 중고차 사고 싶다, 이 정도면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연락 주셔도 좋겠습니다. 요즘 이제 차량 출고 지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가격 자체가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가서 이제 2020년형 19년 등록 차량이긴 하지만, 차량 가성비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16,000km면요, 저가 한 요즘 들어 같으면 한 6개월 정도 타는 거. 예전에는 4, 5만 탔는데 지금 한 3만, 2만 후반대 이렇게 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6개월 정도밖에 안 탄 차니까 새 차나 다름이 없는 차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 생각하시고 저는 이제 차량의 외관, 또 실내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런 점 다 참고하시고요. 여기 보면 휴대폰 충전 시스템이랑 그런 것들 다 있고요. 있습니다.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차량은 휘발유 차지만, 네, ESC, 예, 오토 스탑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예, 그 점 참고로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차량의 외관을 설명드리고 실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보시도록 하시죠. 네, 굉장히 세련된 색깔인데, 네, 색깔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보통은 쥐색이라고 해야 맞을 듯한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차량 외관, 이렇게 보시면 조수석 앞문과 앞 휀다 쪽하고 뒷문과 뒤 휀다의 명도 차이가 조금 보이죠. 네, 아마 그 부분에서는 작업을 조금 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이제 본래 색깔은 뒷문이 맞을 것 같고요. 앞문과 휀다 쪽은 작업을 새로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차량은 교환된 부위는 없고요. 아마 기스나서 작업을 했을 텐데 이 차량의 그 색깔이 정말 맞추기 어려운 색깔입니다. 여기 후방 카메라는 여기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여기 있고, 이 후방 감지 센서랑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세 자리로 되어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차는 뭐 아주 깨끗하게 그렇게 사용한 차량이고, 예, 조수석이 아닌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뒤에까지 명도 차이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네, 타이어는 16인치니까 뭐 유지보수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출고 타이어 그대로 굿이어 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 타이어 상태도 이제 16,000km를 타가지고 타이어 상태 tread나 뭐 alignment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예, tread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예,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 거의 없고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똑같이 굿이어인데 상태랑은 매우 양호하고요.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차량은, 예, 이런 게 바로 새차같은 중고차라고 말할 수 있죠. 정말 이 DN8 같은 경우에는 이 뒷모습이, 저는 뒷모습이 오히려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뒷날개를 이렇게 꺾어 놓은 것이 아반떼하고도 비슷하긴 하지만, 예, 뒷모습이 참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실내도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접이식 미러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말고도요. 여기 이렇게 전자 파킹, VDC, 트렁크, 그리고 차선 이탈, 그 다음에 라이트 조절하는 장치, 그 다음에 여기는 예, reclining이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차에 타볼까요? 차량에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랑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그렇게 유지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열선 시트랑 열선 핸들 보이시나요? 열선 핸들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도 이게 녹색으로 표시돼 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으로 된 기어 체인지 되어 있고 5가지 드라이브 모드, 전방 카메라, 오토 홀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2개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 좌석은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고 차량 상태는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만큼 좋습니다. 여기 이제 디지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 좌석 모두 통풍 열선, 열선 통풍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런 방식으로 조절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요, 보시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바닥 매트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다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사용감이 거의 없이 혼자 타시는 상태, 그냥 집에서 어디 마트나 다니시고 그랬었던 차량으로 보셔도 무리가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그리고 측면 에어백까지, 뒷좌석 측면 에어백까지 다 들어있는 그런 차량이니까 안전장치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트렁크는 이렇게 H자 위에 누르시면 이런 방식으로 트렁크 되어 있는데 트렁크 깊이랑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조수석도 보여드리긴 해야죠. 네, 마찬가지로 열선 적용되어 있고 시트랑 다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운전석, 조수석 앞자리도 측면 에어백까지 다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칠의 차이가. 근데 이렇게 카메라로 들여다보시면 약간 명도 차이는 보일 수 있는데 요 앞문짝, 이 조수석 문짝 쪽으로 작업의 도색이 한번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보셔도 충분히 차는 깨끗하게 그렇게 잘 사용한 차량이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고, 제가 성능점검부와 비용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네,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네모난 상자 보이시죠? 그 네모난 상자 클릭하시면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 눌러. 예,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